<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angiekyj입니다. 오늘은 밥을 만들 거예요. 근데 거의 다 막 밀가루 없으신 분도 있고 소금으로 거의 다 하잖아요. 굵은 소금밖에 없다고 하셔서 제가 준비했는데요. 이거 집에 하나쯤은 전부 다 있는 걸로 했어요. 요거는 이게 제일 하이라이트인데 이게 밀가루가 아니고 미원이에요. 미원은 이런 거 막 토핑할 때 쓰더라고요. 막 맛을 낼 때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과루쿠에서는 이렇게 미원을 그걸로 사용해요. 저는 토핑. 그리고 밥할 때 오늘 처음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말해드는데 오늘은 구독자 3명 특집이에요. 제가 진짜 저에게는 구독이 안 들어오는데 진짜 처음으로 이렇게 3명이 들어왔다고, 3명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오늘 딱 하고, 오늘 딱 3명 했잖아요. 3명 들어오고 또 그 다음에 10명 들어오면 할 거고 20명, 30명 이렇게 10명씩 할 때마다. 근데 왜 3명 때 했냐면은 그렇게 잘 안 들어오는데 갑자기 3명으로, 1명인데 갑자기 3명이 올라가지고 한 거고요. 막, 딸랑 3명인데도 그 구독자 한다고 좀 그러지 마시고. 자, 일단 미원. 큰 스푼. 작은 스푼 없으신 분들은 작은 스푼 하셔도 돼요. 큰 스푼, 물, 그 다음에 요런 거. 자, 이제 해볼게요. 요 통에다가 이 미원을 한 습 자기가 할 만큼 넣어주세요. 저는 요거를 2스푼 정도 넣을게요. 아, 한 스푼 반 넣을게요. 요 미원은 또 저희 집에 좀 많아가지고 제가 하는 거고. 자, 요렇게 됐고. 이렇게. 네, 잠시만요. 이렇게 좀 가까이 좀 할게요. 제가 지금 피아노 위에서 하고 있거든요. 그냥 여기가 더 편해서 이제 물을 넣어줄 건데 지금 반 숟가락 넣었는데 한 숟, 이렇게 이걸 이렇게 길게 한 방울 넣어주시고 이렇게 하면 진짜 밥이 돼요.
이게 좀 어떻게 되냐면 얼음? 그렇게 돼 아이스크림처럼 뜨더라고요. 근데 어찌 보면 좀 밥 같아가지고 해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했고 진짜 밥 같아요. 하얀 밥. 제가 볶음밥 같은 거 할 때는 밥을 같이 안 해줄 거예요. 그냥 따로 이걸 보시고 해주세요. 그러면 구독이 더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서. 자, 이렇게 해서 밥이 만들어졌는데 근데 요거 물을 잘 조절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물 너무 많이 넣으면 되게 진짜 이상해질 거거든요. 제가 요거 하고 바로 그 짜장면이 아니라 볶음밥을 만들 건데 토핑 잘 준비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거 밥은 안 소개할 거니까 이렇게. 근데 요건 되게 간단해요. 진짜 요 미원만 넣고 그냥 물만 넣으면 바로 완성되니까. 근데 요거는요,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납작한 접시를 해도 돼요. 그래도 별로 안 그러니까. 저도 납작한 접시에 지금 한 거거든요. 납작한 접시 했었는데 괜찮더라고요. 한번 납작한 전시한 걸 보여드릴까요? 일단 제가 조금만 미원 넣어가지고 한번 해드릴게요. 이렇게 한 스푼만 그냥 놓겠습니다. 그냥 시험 삼아 해보면 되니까. 밥은 어차피 많이 사용돼가지고 제가 두면 되는데, 근데 여기 굳더라고요. 제가 놨더니 막 굳어가지고 버렸는데 요거 뚜껑 같은 거 덮어놔야겠네요. 이렇게 이런 걸 이렇게 해도 제가 촬영하기 때문에 이렇게 눕혀야 되는데 촬영 안 하시고 그냥 하는 분들은 괜찮을 거예요. 보이시죠? 근데 물의 양에 따라 밥도 막 색깔이 있더라고요. 제가 전에 팥빙수를 만들려고 했거든요. 근데 완전 진짜 망쳤어요. 근데 이게 조금 얼음 같아가지고 제가 이걸로 썼거든요. 그런데 진짜 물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밥 맨 처음에 누룽 밥 맨 처음에 할 때 쌀 넣고 물 넣잖아요. 그렇게 나왔어요. 밥 맨 처음에 만들 때 그렇게. 그래가지고 진짜 동영상 올리다가 저는 그것도 진짜 근데 저는 삭제한 줄 알았는데 그게 갑자기 진짜로 올려줘가지고 진짜 놀랐어요. 그래서 빨리 재빨리 한 번 더 계속 계속 누르다 보니까 삭제가 됐어요. 정말 다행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밥이 됐고 납작한 데 해도 되죠. 이거는 이렇게 진짜 밥같이. 제가 다음엔 김치찌개 한번 만들어볼까요? 제가 김치찌개를 좋아하는데 근데 진짜 요거는 진짜 참 어이없는 게 요거를 진짜 이거 밥 하나 못 찾아가지고 진짜 밥에다 하시더라고요, 누구는. 제가 그래서 너무 이상해가지고 그분한테 대리를 올렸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자기는 그걸 진짜 먹으려고 했대요. 카레도 진짜 카레라고 무조건 집에 있는 걸로 하더라고요. 그냥 만들려고 하지 않고 있는 걸로 그냥 이렇게 모양만 내고 만들려고는 전혀 안 해요, 진짜. 모양만 내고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퍼서 보여드리면 요거 올린 이유는 거의 밥이 많이 사용되잖아요, 생각보다. 뭐 햄버거 만들기, 막 라이스버거도 있고 카레 만들 때도 하고. 저는 이건 제가 그리고 발명해낸 거고 진짜 없어가지고 불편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부침가루로 만들다가 진짜 완전 걸쭉걸쭉해져가지고 망하고 올렸는데 진짜 너무 민망했어요. 진짜 가까이서 보면 진짜 밥 같아요. 근데 밑에 뭐 빨고 하셔야 될 걸. 이게 가루가 되게 이렇게 이게 좀 밥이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거? 이렇게 밥이 돼 있고요. 제가 지금 여기 뭘 깔았냐면 깔았는데 진짜 되게 지저분해졌어요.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런 것도 하면은 되게 막 이렇게 가루가 돼요. 조심하세요, 진짜. 근데 이건 정리가 진짜 깨끗이 빨리 돼요.
아까 제가 버린 게 있거든요. 그냥 하다가 멈췄는데 진짜 이게 굳었어요, 지금. 아까 한 거는 안 굳었네? 요거는 굳었네요. 누르면 근데 가루가 돼요. 이제 끝낼게요. 이렇게 가까이에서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감사합니다.